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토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닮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부터 칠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그리고 주일에는 열왕기상 일 장과 이 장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부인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부분인데요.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 베드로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지를 또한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예, 우리는 지금 너무나도 유명한 부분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이 그 성전에서 선포되고 있지만 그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는 자기는 아니라고, 그 예수님을 따르지 않노라고 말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야기의 배열이라는 차원에서 보면요, 이 마가가 베드로의 부인에 대해서 매우 큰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에 베드로의 재판이죠. 이것이 재판정은 아니지만 사실은 그 대제사장 관저의 뜰에서 이루어진 재판이라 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앞에서, 로마 총독 앞에서 승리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베드로는 처참하게 패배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마가는 이런 방식을 상당히 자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비슷한 이야기 사이에 들어가 있는 이야기에 주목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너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는 하나 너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옵니다. 여기서는 대제사장의 여종이죠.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대결을 벌이고 계신 건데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여종과 대결을 벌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어요. 베드로가 불을 쬐는다는 것은 밝혀진다는 거잖아요. 베드로의 상황이, 베드로의 정체가 밝혀지니까 이 여종이 그것을 보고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구나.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갑니다. 여기서 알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 두 번 반복하죠. 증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분명 예수님의 상황보다 베드로의 상황이 훨씬 더 좋죠. 예수님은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들 앞에 서서 당당하게 내가 곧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베드로는 대제사장 여종 아닙니까? 남자도 아니고 여자예요. 물론 그 주위에 사람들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이후에 베드로가 그들을 빠져나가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거든요. 그걸 봐도 베드로에게 어떻게 폭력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것을 두려워하면서 나는 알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라는 두 번 반복되는 말을 통해서 나는 예수님과 관계가 없다, 위증을 하고 있죠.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에 대한 위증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서로 맞지 않는 증언들이 있었는데 베드로도 지금 여기서 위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대적처럼 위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위증을 하고 난 다음에 일어나는 이 육십구 절부터 칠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 이, 즉 두 번씩 반복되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마가는 이것을 굉장히 정교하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는 증인 또는 증거를 상징하는 수라는 말씀은 제가 너무 자주 해서 더 반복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번씩 반복되는 표현이 이 육십구 절부터 칠십이 절에 가득하죠. 사실은 앞에서 육십팔 절에서도 나는 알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 이것도 반복되는 거고, 그리고 곁에 서 있는 자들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오죠. 그리고 그 도당이라, 그 도당이라는 말은 헬라어에서는 그로부터 이런 말이거든요. 그로부터 나온 사람이다. 그 도당이라는 말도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사실은 이 여종이라는 단어도 육십육 절에서 한 번 나오는데 이렇게 육십구 절에서 한 번 더 나와서 두 번 나오고요. 또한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했다. 이것도 반복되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증언으로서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닭이 곧 두 번째 웁니다. 역시 증언, 증인을 상징하는 이의 이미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 여종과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라는 증언을 받고 있는데 베드로는 자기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기가 갈릴리 사람이라는 표시가 납니다. 아마도 갈릴리 방언을 쓰고 있었거나 옷 입은 차림새가 갈릴리 사람처럼 보였겠죠. 그러니까 너는 나사렛 예수와 같이 있었던 사람이다. 그로부터 나온 자라고 사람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제 본문에서는 예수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거짓말을 하는데 예수님 홀로 참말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참말을 하는데 베드로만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주하며 맹세했다라는 이 말은 증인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결국 베드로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해서 위증을 했던 사람들과 똑같은 자리에 있더라 하는 거예요. 비록 예수님과 같은 자리에 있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거짓 증언에 동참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닭이 두 번째 운 것은 그가 위증을 했다는 사실을 확증하는 것이고요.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물론 베드로의 눈물은 그가 완전히 예수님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했고 거짓 증언을 일삼는 자들의 대열에 합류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 그는 그렇게 했을까요? 진실을 말하게 되면 자기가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이죠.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을 버린다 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했던 것이 단 몇 시간 만에 거짓으로 판명되고 마는 그런 모습이 이 베드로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여종과 그 함께 있는 자들의 고발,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한국 교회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교회를 비방하는 자, 조롱하는 자들은 선한 자들이 아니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도덕성이라는 것을 한번 재본다면 그래도 교회가 저들보다는 더 도덕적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그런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다 위증을 하고 있지만 홀로 침묵하시다가 참말만을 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어쩌면 베드로처럼 주위 사람들은 다 맞는 말 하는데 나 혼자 거짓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는 거죠. 왜요? 두려움 때문에. 두려워해서 모두가 참말을 하는데 홀로 거짓말을 하는 그런 베드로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았는지 한번 반성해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베드로와 같은 두려워하는 비겁함을 버릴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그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아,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을 절대로 배반하지 않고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겠어요. 그렇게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베드로가 결국 왜 이렇게 됐습니까? 겟세마네에서 실패했기 때문이에요. 겟세마네에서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진리를 말하고 가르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더욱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위에 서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모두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처럼 진리 가운데 서게 하시고 내게 고난이 있을까 두렵다 하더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감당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정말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경건 생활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님을 의식하며 기도하기를 잊지 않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모두 다 영적으로 훈련되게 하셔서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 온전히 바른 길을 보여주는 그러한 어두운 밤의 등대와도 같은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내일 거룩한 예배로 모입니다. 종려주일 예배로 모이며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던 그때를 기억하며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그 고귀한 희생을 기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옳은 길을 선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사랑하는 자답게, 주님만을 따라가는 자답게 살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하시고 인정하시는 그 음성을 느끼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